비가 왔는데 비가 딱 그쳤습니다. 예, 너무 좋죠. 여러분들 지금 법치가 파괴되고 우리 애국 세력은 탄압받고 전직 대통령은 조롱받고 인권 유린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몰랐습니까? 이렇게 될 거 몰랐습니까? 대통령 탄핵시키면 이렇게 될 거 뻔히 알고 탄핵은 안 된다고 외친 거 아닙니까? 탄핵을 누가 시켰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바로 국민의힘 저자들이 시킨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것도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시킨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지금 이재명이 독재한다고 합니다. 나라가 무너진다고 합니다. 무너질 거 몰랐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키는 게 그렇게 어려웠습니까? 자기들이 다 버리고 나서 이제 살린다고 합니다. 개그입니다. 웃기는 짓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믿으면 우리 애국보수는 전능화 집단이 되는 겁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는 광화문 자유통일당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가자 이겁니다. 저놈들은 세 번도 배신할 놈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국민의힘 하는 꼬라지를 보십시오. 벌써 미래 권력에 줄을 댔습니다. 장동혁, 장동혁. 윤석열은 빠져버렸습니다. 윤석열 이름 팔더니 이제는 미래 권력에 줄대갖고 또 아부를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국민의힘이 여러분들을 지킬 것 같습니까? 대한민국을 지킬 것 같습니까? 그자들이 정말 나라를 지키고 싶었다면 어제 국회에서 싸울 게 아니라 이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들과 싸워야 됩니다. 늘 방구석에서 왕왕 짖습니다. 조그만 강아지 여러분들 키워보시죠. 그 강아지가 얼마나 짖는지 몰라요. 왕왕왕 집에서 시끄럽게 옆집 다 들리게. 그렇잖아요. 왜 그럴까요? 두려워서 그래. 두려워서. 지금 국민의힘의 모습이 바로 그런 똥강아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대통령을 구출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이런 얘기 안 하고 야당 탄압이란 말로 지금 거짓 싸움을 벌이고 여러분들을 속이고 있는 겁니다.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특검법, 더 센 특검법 누가 합의해줬습니까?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광화문 중심으로 새롭게 우리가 싸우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희망과 기회가 없어지는 겁니다. 지금 장동혁 잘한다, 국민의힘 잘한다 소리치는 분들 보면 벌써 미래 권력에 줄을 대갖고 장동혁이 혹시 대통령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지금 이재명 정권 백 일 지났습니다. 지금 우리가 미래 권력에 줄 대갖고 아부 떨 수 있습니까? 저는 그래서 그 집단을 뭐라고 그러냐? 바로 노예 집단이다 이겁니다. 노예 집단. 이런 노예 집단을 가지고 싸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자유통일당 중심으로 강력한 보수 정치 집단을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것 말고는 대안이 없습니다. 기회주의적인 정당, 배신자 정당, 국민의힘을 믿으면 우리는 또다시 망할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교계에 대한 탄압이 있습니다. 부산에 있는 손 목사도 구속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가장 구속시키고 싶은 사람, 가장 없애고 싶은 사람, 그게 누굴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전광훈 목사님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우리가 막아줘야 됩니다.
아멘.
손현보 목사가 구속되니까 막 다 난리야. 막 탄압이다. 국민의힘에서도 난리야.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전광훈 목사님 압수수색 들어왔을 때 그날 보셨죠? 국민의힘에서 성명 한 줄 나왔습니까? 손현보가 이건 탄압이라고 얘기했습니까? 안 했죠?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다 한, 한 패거리입니다, 여러분들. 같은 패거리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이 열 명, 백 명을 모아서 이 자리 광화문에서 전광훈 목사님과 투쟁하는 길뿐이 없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걸 모르고 여러분들이 또다시 노비가 된다면 우리가 정권 바꾸면 뭐합니까? 또 탄핵당할 텐데. 그렇죠? 지금 국민의힘 모습을 보세요. 자기 살려고 하는 거지 대한민국을 살리려는 모습이 없습니다. 어제는 뭐 민생경제다 뭐 해갖고 민주당하고 합의를 했습니다. 특검법도 합의해줬습니다. 밖에서는 싸운 척하지만 밑에서는 술 먹고 손잡고 춤추는 놈들, 배신자 국민의힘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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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진짜 우리가 주인공이란 거를 명심하고 이 자리에서부터 시작합시다. 네. 싸우자! 싸우자! 뭉치자! 승리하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신혜식 대표에게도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